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우리 주변에 정말 어디에나 있는데 사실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숨겨진 기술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액체 코팅인데요. 이 얇은 막 하나가 도대체 세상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아주 재미있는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쌩쌩 달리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이랑 우리가 즐겨 먹는 달콤한 초콜릿 과자 있잖아요. 이 둘 사이에 공통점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과연 뭘까요? 네, 바로 그 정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우리 삶을 정말 편리하게 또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이 놀라운 기술의 비밀을 하나하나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코팅입니다. 코팅 많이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물체 표면에 아주 얇은 막을 쓱 입히는 기술이에요. 근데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간단해 보이는 과정 하나가 제품의 성능을 완전히 바꿔놓거든요. 아니 근데 도대체 왜 코팅을 하는 걸까요? 핵심은 바로 기능을 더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 부품이 비 맞고 눈 맞아도 녹슬지 않게 보호해주고요. 또 우리가 좋아하는 과자가 눅눅해지지 않고 오랫동안 그 바삭한 식감을 유지하는 거. 이 모든 게 다 코팅 덕분이라는 거죠. 정말 대단하죠. 자, 그럼 이 코팅이라는 게 정확히 어떻게 이루어지는 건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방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바로 스프레이, 딥, 그리고 커튼 방식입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한테 제일 익숙한 방식일 거예요. 바로 스프레이 방식입니다. 다들 아시죠? 그 왜 칙 하고 뿌리는 스프레이 페인트. 딱 그거 생각하시면 이해가 정말 빠릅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코팅액을 안개처럼 엄청나게 미세한 입자로 만들어서요. 이걸 공기 압력이나 아주 높은 압력으로 물체 표면에 촥 하고 뿌리는 거죠. 그러니까 형태가 막 복잡하거나 면적이 넓은 자동차 부품, 냉장고 같은 가전제품, 가구 같은데 쓰기에 딱 좋은 방식이에요. 근데 이 방식이 참 재미있는 게 장점과 단점이 아주 뚜렷해요. 울퉁불퉁 복잡한 모양에도 구석구석 균일하게 쫙 입힐 수 있다는 건 엄청난 장점이죠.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뿌리다 보면 목표물을 빗나가서 허공에 낭비되는 재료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이걸 오버스프레이라고 하는데 이게 좀 아까운 부분이죠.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딥 방식입니다. 이름에서 감이 오시죠? 말 그대로 퐁당 담그는 방식이에요. 혹시 초콜릿 퐁듀 좋아하세요? 과일이나 과자를 초콜릿에 푹 담그는 거, 바로 그 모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진짜 간단해요. 코팅할 물건을 액체가 담긴 통에 그냥 푹 담그는 거예요. 그리고 천천히 꺼내면서 남은 액체가 주르륵 흐르게 두는 거죠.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아주 작은 틈새까지 놓치는 부분 없이 그야말로 백 퍼센트 완벽하게 표면을 다 덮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딥 방식의 가장 큰 매력은 뭐니 뭐니 해도 효율성이죠. 공정도 간단하고 버려지는 재료도 거의 없으니까요. 하지만 동전의 양면처럼 단점도 있습니다. 그 단순함 때문에 코팅막의 두께를 아주 정밀하게 조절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리고 모양이 복잡하면 액체가 한쪽에 뭉쳐서 얼룩이 생길 위험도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법입니다. 이건 좀 첨단 기술 느낌이 나는데요. 바로 커튼 방식이에요. 상상이 되시나요? 액체로 만들어진 커튼 혹은 액체 폭포 같은 것 아래로 물건이 쓱 지나가면서 코팅이 되는 거예요. 슬롯 다이라는 특수한 장치에서 코팅액이 마치 커튼처럼 얇고 균일하게 계속해서 흘러나와요. 그럼 그 밑으로 컨베이어 벨트가 평평한 물체들을 싣고 쌩 하고 지나가는 거죠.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코팅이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화면 보호 필름이나 사진 필름처럼 아주 매끄럽고 정밀한 표면이 필요할 때 바로 이 기술이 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커튼 방식은요, 속도랑 정밀도 면에서는 정말 다른 방식들이 따라올 수가 없어요. 압도적이죠. 하지만 이 엄청난 성능에는 역시나 조건이 붙습니다. 일단 평평한 물체에만 쓸 수 있다는 명확한 한계가 있고요. 처음 이 장비를 설치하는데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을 위한 끝판왕 같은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지금까지 어떻게 코팅하는지에 대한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봤잖아요. 그럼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볼게요. 바로 어디에 이 기술이 쓰이는지 산업용 부품과 우리가 먹는 식품 이 두 가지를 놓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둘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목적이에요. 산업 부품에 하는 코팅은 녹슬지 마라, 닳지 마라, 이런 기능성이 최우선이고요. 반면에 식품 코팅은 더 신선하게, 더 바삭하게, 더 맛있어 보이게 이런 품질을 위한 거죠. 사용하는 재료요? 당연히 다르죠. 하나는 페인트고 하나는 초콜릿이니까요. 하지만 표면에 얇은 막을 입혀서 무언가를 더 좋게 만든다는 그 핵심 원리는 놀라울 정도로 똑같다는 게 정말 재미있는 포인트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딱 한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도 않는 이 얇디얇은 막 하나가 사실은 우리 일상을 얼마나 크게 또 얼마나 멋지게 바꾸고 있는지 말이죠. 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이 타는 자동차부터 입에 넣는 사탕까지 이 코팅이라는 기술은 단순히 뭔가를 씌우는 게 아니에요. 제품의 새로운 가치를 더하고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더 큰 즐거움을 주는 거죠.
자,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어떠세요? 이제 길에서 반짝이는 자동차를 보거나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사탕을 볼 때 그냥 겉모습만 보이시나요? 아니면 그 안에 지키고 있는 이 놀라운 과학, 이 보이지 않는 보호막이 함께 보이시나요? 아마 세상을 보는 눈이 조금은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